수아나! 수아나! 수아나 어디 있노?
공연예술교육단체 반올림은 학교폭력 예방, 그리고 가정폭력, 성매매, 노인 문제 등 사회 문제에 대한 여러 가지 부분들을 공연예술 교육을 통해서 그리고 찾아가는 공연 활동을 통하여 이러한 사회적 문제를 인식하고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또 계기를 마련하고자 설립하게 된 단체입니다. 작품 기간은 해체 위기에 이른 가족의 가족성 회복과 그 가정을 그린 연극입니다. 사회적 문제인 고령화, 가족 해체의 원인과 해결점을 제시하여 가족의 의미와 가치를 찾고자 합니다.
네, 저는 상임역의 김혜정이라고 하고요.
수아나!
권위적이고 폭력적인 남편과 그리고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딸 하나, 아들 하나. 그 이후부터 상임이라는 여자는 이제 치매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치매 간병을 남편이 하면서 자기 자신이 과거에 살았던 거를 반성하면서 그리고 가족이라는 어떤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해주는 역입니다.
배우 박상규입니다. 태준이 역할이고요. 아버지 역할입니다.
상임아, 이거 어디 갔노 이거? 아니 내가 화장실 갔다 오는 사이. 상임아!
또 이 작품을 보시면서 좀 공감을 하고 좀 많이 위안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많은 부모님이 우리 공연할 때 오셔가지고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디 있노? 아이고 나 진짜 못 살겠다 진짜. 상임아! 아이고 상임아! 여기가 어디라고 혼자 갈라 했노?
수아네 집에 가야 돼요.
아이고 이렇게 곱게 차려입고 간다고 아들이 반겨줄 것 같나?
수아네 집에 갈기라요.
집에 가자. 집에.
수아네 집에 가야 된다고요.
그거 어디라고 가냐고! 애들은 당신이 집에 왔는지도 모른다.
병원에는 데리고 가지 마이소. 말 잘 들을게요. 병원에는 데리고 가지 마이소.
병원에 안 데려갈게.
아빠는 왜 한 번을 안 줘? 아빠는 왜 한 번을 따뜻한 말을 안 해줘? 나는 아빠 번호만 봐도 심장이 뛰어. 오늘은 또 어떤 걸로 시비를 걸까? 오늘은 또 어떤 말로 내 속을 뒤집어 놓을까?